대창 불닭볶음탕면 들어봤니? 점점 재주가 늘어가는 거냐고. 기름만 한가득이지만 한우라는 이름으로 엄청 비싼 대창이잖아. 저 줄줄 흐르는 기름으로 자동차도 움직이겠는데? 저거 한 조각이면 콜라 뚝딱이지. 감칠맛과 매운맛의 환상의 조화가 일어나는 불닭볶음탕면이잖아. 불닭볶음탕면 광고 주세요. 저 빨간 소스 좀 봐봐. 대창기름과 매운 소스와 조합이 아주 환상적이겠는걸. 혈관아 미안해. 하지만 너무 맛있다고.